사업이 잘 되는 집터 조건 네 가지. 당신의 사업 왜 자꾸 막히는 걸까요? 혹시 집터가 안 맞는 건 아닐까요? 일. 집 앞 도로는 열려 있어야 합니다. 집 앞 도로가 막히면 손님도 기운도 끊깁니다. T자형 막다른 골목은 피하는 게 좋습니다. 이. 뒤에는 산, 앞에는 물이 좋습니다. 풍수에서 배산임수는 최고의 지형입니다. 뒷산은 든든한 후원, 앞에 물은 돈의 흐름을 뜻합니다. 물이 흐르듯 재물이 들어옵니다. 삼. 집터 모양은 사각형이 안정적입니다. 땅이 울퉁불퉁하거나 뾰족한 곳은 기운이 불안해집니다. 사업은 안정된 터에서 시작되어야 오래갑니다. 사. 전봇대, 고압선 근처는 피하세요. 강한 전자파와 막힌 기운은 기회를 흩어지게 만듭니다. 특히 출입구 앞은 더 주의가 필요합니다. 사업은 운도 실력입니다. 하지만 그 운 집터가 막고 있다면? 지금 사는 집 한번 확인해 보세요.